수고했다, 필립. 채연이 파뷰체를 들고 이야기를 시작했다. 여러분이 훈련을 잘 마치면 평가해서 대상 수상자에게 이 부채를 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채는 아주 특별한 부채입니다. 부채 안에 보이는 것을 가져오거나 보이는 곳으로 가져다 놓을 수 있는 공간을 접는 능력이 있습니다. 마이클, 혹시 지금 먹고 싶은 것 있어요? 채연이 마이클이 있는 자리로 이동하며 물었다. 콜라와 치킨이요. 마이클이 퉁명스럽게 대답했다. 채연이 파뷰체를 펼치자 중앙에 큰 태극 문양이 보였다. 자, 태극 문양에 손을 대보세요. 콜라와 치킨이 파뷰체의 태극 문양에 손을 댔을 때 부채가 닿는 대신 부채를 통과하는 이상한 느낌에 마이클은 전율했다. 안으로 손을 넣어 닭다리를 잡으세요. 안으로 깊숙이 손을 넣자 따스한 닭다리가 느껴졌다. 자, 이젠 꺼내보세요. 파뷰체 안에서 닭다리가 나오자 마이클은 물론 모두에게서 환호성이 터졌다. 모두가 감탄하는 사이 채연은 파뷰체를 통해 콜라와 치킨은 물론 학생들이 원하는 피자, 도너츠 등 각종 음식을 테이블 위에 꺼내 즐거운 파티를 열었다.